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. 시간이
안녕하세요, 서볼입니다. 오늘은 쓰리디 펜과 목화를 이용해서 조명 소품을 만들려 합니다. 저는 목화를 특히 좋아합니다. 촉감도 몽골몽골 뽀송뽀송한 게 어떻게 꽃에서 솜이 자라는지. 목화는 섬유를 뽑아내는 식물로 꽃말은 어머니의 사랑이라고 합니다. 어쩐지 따뜻하더라. 듬성듬성 있던 목화를 다 떼어내고 이런 식으로 풍성한 목화를 만들 겁니다. 모여라 목화 목화. 나무색 필라멘트로 목화를 달아줄 나뭇가지를 만들었습니다. 핀셋으로 입체감을 주고 위에는 케첩 바르듯이 뼈대를 만들어줍니다. 핀셋으로는 좀 속이 터져서 부엌에서 젓가락을 가져왔습니다. 엄마가 보기 전에 사삭하고 사삭 가져다 놔야 합니다. 뼈대 위에 이제 꼼꼼하게 한 겹 더 쌓아줍니다. 목화 옆에 붙여줄 이파리를 만들어줍니다. 뭐야? 아니, 왜 이래? 아니,
Yeah. 화려한 조명이
이런 식으로 조명을 달아줍니다.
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.
마치 구름 뒤에 숨은 태양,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.
시간이 멈추길 기도해. But I'm not gonna cry. Yeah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불 꺼진 무대 위.